2025년 3월 2일 주일 마태복음 9장 1절에서 13절 말씀. 예수님의 부르심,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예수님은 긍휼과 용서가 필요한 죄인들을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세리 마태를 부르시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으로 초대하십니다. 그러나 이를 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비난하며 왜 죄인과 함께 하느냐고 문제를 제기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자신이 의로운 사람을 찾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시고 회복시키기 위해 오셨음을 말씀하십니다. 하나, 초대. 예수님은 세리 마태를 보시고 제자로 부르십니다. 예수님은 세관에 앉아있는 마태를 보시고 나를 따르라고 명령하십니다. 당시 세리는 동족 유대인들에게 차별과 멸시를 받던 존재였습니다. 그들은 로마에 부역하며 세금을 징수할 뿐만 아니라 부당하게 세금을 걷어 사익을 추구하는 부패한 사람들로 인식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세리를 죄인으로 여겼고 사회적으로도 철저히 배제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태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이시고 직접 그를 부르십니다. 예수님은 그의 과거와 사회적 평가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그를 초대하셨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들임으로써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둘, 환대. 예수님은 죄인들과 함께 하시며 구원의 은혜를 나누십니다. 마태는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시고 잔치를 베풀어 식사 자리를 마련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죄인 취급받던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순식간에 예수님의 일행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가져오신 천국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를 본 바리새인들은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라며 비난합니다. 그들은 율법적 기준으로 예수님의 행동을 판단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죄인들과 함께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보여주십니다. 셋, 존대. 예수님은 낮고 천한 자를 차별치 않으시고 용납하시고 높여주십니다. 바리새인들의 비난에 예수님은 자신이 의로운 사람을 찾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시고 회복시키기 위해 오셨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선지자 호세아의 말씀을 인용하시며 나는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고하시면서 그 의미가 무엇인지 가서 배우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는 단순한 율법 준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참된 신앙임을 가르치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바리새인들이 올바른 신앙으로 나아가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환대하시며 존귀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말을 경청해 주시고 우리의 아픔을 공감해 주시며 우리의 돌아옴을 기다려 주십니다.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은 인생은 없습니다. 다만 스스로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가 있을 뿐입니다. 예수님을 거부하며 자신을 의롭다고 여기는 자가 구원받아야 할 죄인입니다.